안녕하세요. 우리 멋들어지고 아리따운 신사숙녀 시청자 여러분들, 간간히 하는 방송 온량티비입니다. 고독방송 제 몇 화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계속 계속 끊어야 되는데 지금 끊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죠. 맞서 싸워라.
알았어요. 죽기보다 더 하겠어요? 까짓거 한번 해보죠!
좋았어. 가슴이 웅장해진다고? 어, 나도 가슴이 웅장해질 것 같아. 맵 어딘가에 있는 무당님이 보내준 신기를 흡수하세요. 신기의 힘을 이용해서 맵의 모든 거울을 깨뜨리면 악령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세이브 그냥 일로 합시다. 길어 길어. 자, 영상 루즈해지면 안 돼. 죽어라! What? 야, 신기. 오, 예. What? 와씨! 한 낑겼대. 아, 자, 요럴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안 되나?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줘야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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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요거 하나 딱 먹을 때 이제 공격이 되는구나. 으, 예차. 와, 야, backstep 밟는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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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귀신이 마이클 잭슨이야. 뭐야 이거. 어, 예. 아이고. 어? 아, 헐.
고독방송.
왜? 어? 야, 너 이동해버리면 안 되는데. 야, 부숴, 부숴, 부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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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드 다 먹었어. 없어. 좀 채웠다 가죠.
쟤 사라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사라질 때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사라질 때 가는 거지. 맞네. 저거 딱 사라질 때는 애가 가만히 있네. 아, 야! 절로 가세요. 몸에 자세가 왜 그런겨?
화, 화장실, 화장실로 되돌아온 거지? 부, 부적, 부적 어딨지? 으흠, 찾, 찾았다! 그만 잠들어주세요, 제발!
아, 여기 나왔네요. 어. 아, 근데 더빙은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더빙 안 하겠습니다. 자, 접대는 항상 피곤하다고 하네요. 접대실이 따로 있는데 남자 화장실? 어, 뭐야. 내용 수위가 좀 센 것 같은데. 어, 흰 토끼에 한 걸음 다가가는 거라면은 뭐 참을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들었어요? 귀 간호사 이번에 흰 토끼가 된대요. 응? 신입? 애가 이쁘긴 해. 근데 이번에는 박 간호사 차례 아니었어? 아, 몰랐어요. 검은 토끼로 떨어지면 흰 토끼로 못 돌아가요. 헐. 검은 토끼 자체가 이미 몸도 마음도 더러워졌다는 뜻이잖아요. 헐, 그런 거였어? 아, 그래서 그런 일들을... 헐.
혼이 깨끗하지 못하면 원장님의 방주에 탈 수 없어요. 간호대에서 다 배웠잖아요. 저는 백도 간호대 말고 다른 대학을 나왔거든요. 아, 진짜 드무네. 여기 간호사 대부분이 백도 간호대 출신일걸. 근데 박 간호사도 알고 있나요? 모르는 것 같던데. 박 간호사는 신앙심이 강하니까요. 알고 있을 거예요. 어, 뭔 개소리야. 세상에. 박 간호사 집안이 백도교의 모태 신앙이잖아요. 부모님 때부터 원장님을 향한 신앙심을 가진 집안이에요. 희생정신이 남다르죠.
방금 그거 귀신, 아니, 하람 씨의 과거?
아, 진짜 열심히 공부됐는데. 아,
하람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었구나.
씨인가요? 네? 굴각? 이올? 그게 무슨... 하, 하람 씨! 하람 씨? 아,
음, 잠들었어요.
아,
고생했어요, 유나씨.
해, 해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울어? 울다 웃으면 어, 조용 조용.
하지만 해냈어. 난 또 해냈다고. 이 기세로 삼 층까지 간다! 김유나, 돌격! 아니, 잠깐. 삼 층이요?
음, 가야지.
저는 삼 층까지 올라간 적도 없는데요? 삼 층 부적은 제대로 붙어있지 않을까요?
그러게.
아, 그 말은...
아, 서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헐거워졌을 거라고? 아, 우리 한 층 더 한다. 목표 삼 층에 가서 헐거워진 부적도 새로 붙이자. 어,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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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그걸 보고 싶은 게 아니고 여기 안 되는 거야? 아, 되는구나. 자, 세이브하고요. <coughs> 뭔가 안전한 장소에 있으면 유나 표정이 밝아지는 것 같은데? 어, 맞네요. 밖에 나가면 무서워지는 표정이고. 자, 삼 층. 기쁨 이모지를 얻었다. 갤러리에 등록이 된대요. 기쁨 이모지? 뭐지? 기쁨 이모지? 그러면 잠깐만. 아, 근데 이모지면은 어, 예, 뭐 일러스트는 아니니까. 이모지는 뭐 나중에 뭐, 아, 뭐 제가 뭐 따로 찾아가지고 뭐 영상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리는 걸로 하고. 어. 자, 우리 여러분들은 저기 지금 <laughs> 유나짱 뭐 이것저것 나오는 거에 가장 이 말초신경이 곤두서 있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봅시다. 어, 비상구로 가야 되나? 음... 자, 원래는 그 삼 화에 영상 문제 생긴 거를 이어서 작업하느라고 그것만 살짝 하고 다음에 멤버십 영상 편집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아, 요게 이제 영상 끊어치기를 지금 제대로 못 해가지고 계속 계속 지금 연장 연장하고 있어요.
어, 유나짱도 뭐 봐서 좋기는 한데, 어 뭐야? 좋기는 한데 어, 멤버십 영상을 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왜 안 돼? 다시. 아, 쇠 지렛대를 눌렀구나. 아, 오케이.
아하!
자, 됐고.
이몸, 강림! 지금 토끼 귀신도 못 찌른 갓피지컬 종깬 스트리머 김유나를 무시하는 거야? 나는 더는 두려울 게 없어. 들었지 얘들아? 최선을 다하신대!
음.
무당님의 어시만 있으면 난 무적이야. 신들린 컨트롤로 스금할게.
어휴.
부적이 붙어있는 곳이 삼 층의 병실이었던가?
이것도 멀티 엔딩이 있겠죠?
몇 호실이었지? 뭐, 됐어. 모든 병실을 둘러보면 되겠지. 출발할게.
오씨, 움직이는 거 짱 무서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과격해? 박철호 선생님 연구실.
계세요. 귀신 자체는 무섭지 않아. 하지만 귀신들의 비주얼은 무서워.
맞아.
콩콩 귀신은 현재 그 자체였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런 광경을 보기 위해선 약간의 준비와 각오가 필요해. 음, 여기는 아닌가 보네. 혹시 모르니까 숨을 곳이 있나 미리 봐둬야겠다.
자, 저도 타임 아웃이 되기 전에 시청하신 지 십오 분이 흘렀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현재 시청하고 계신 우리 세상에서 가장 멋들어지고 아리따운 예쁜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과 자주 만나 뵙고 싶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온량티비가 십이 년 만에 멤버십을 오픈했습니다. 팔천구백구십구 원 온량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전용 이모티콘, 엔딩 크레딧 기재, 회원 전용 동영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용 동영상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포케이 브이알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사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 멘토까지 끝까지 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참고로 이 영상 포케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바일로 zoom in out swiping을 해주시면은 유나짱을 가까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gasps> 어, 심장아.
어...
제로에이드 놀라지도 않네 이거. 다음은 안 좋겠죠? 어, 어머나, 야, 원래 신음이 이랬네. 어, 저, 음, 자, 음, 자. 근데 성우님도 이걸 제작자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연기를 하시는 걸 텐데, 전 제일 궁금한 게 그럼 이거를 뭐 어떻게 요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누가 봐도 약간 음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러니까 이게 섹시 어필, 어 원래 그 원 단어가 있는데 좀 가려서 말을 할게요. 고, 그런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 뭐 성우님 섹시 어필하게 소리 내주십시오. 뭐 이렇게 요청하는 건가? 어, 모르겠네요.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어? 뭐야? 됐네?
어...
에이드? 뭐야? 다인실리. 오케이. 어? 됐다.
음, 여기도 아니네. 근데 꼭 평범한 병원 같다, 여기. 아니, 그렇긴 한데 여긴 정신병원이잖아? 게임이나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그렇잖아. 얘들이 뭘 모르네. 공겜으로 이런 시추를 예습해두지 않았다면 진즉에 죽었거든. 오히려 게임의 긍정적인 면이 빛나는 순간 아닐까? 여러분에게도 언제 이런 상황이 닥칠지 몰라. 착실히 공겜을 플레이해두도록 하는 거야. 알았지?
아, 나도 공게임 해뒀으면 살았는데 라고 하네요.
어?
십자 드라이브. 아, 잠깐. 어, 세이브 된다. 아, 다행이다. 나 이번에 자물쇠랑 저거 문 여는 것 때문에 세이브 해야 되는데. 자, 세이브 했고요. 어, 뭐야.
오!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아하! 아, 부적 비슷한 것도 안 보여. 슬슬 다리가 아픈데. 얘들아, 나 여기 들어온 뒤부터 쉬지도 못하고 계속 걷고만 있거든?
맞아.
오히려 칭찬해줘야 하지 않을까? 스트리머의 저질 체력으로 여기까지 해낸걸? 자, 어서!
<laughs> 어서.
날 칭찬해!
안녕하세요. 오늘도 힘내세요.
좋아, 잘했어!
화이팅하세요.
앞으로 내가 뭔가를 잘하면 지금처럼 칭찬해주도록 해. 여러분의 칭찬이 스트리머를 춤추게 만듭니다. 어...
어? 너넨 쪼개는데 지금? 어, 뭔가 다음은 저주받을 것 같아. 없다, 없다. 자, 뭐 이번 화는 일러스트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라, 얘들아, 이 병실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내 가느다란 팔로 이것들을 어떻게 치워? 얘들아, 내가 말했잖아. 패드보다 무거운 걸 들어본 적이 없다니까?
<laughs> 어? 어?
그리고 뭔가 바위 사이사이에 찐득찐득한 검은 게 들러붙어서 건들기 싫어. 기분 나빠. 근데
어?
확인해보지 않은 곳은 여기뿐인데 그렇다면 역시 부적은 저 안에 있겠지? 아, 뭐 하나 쉽게 풀리질 않네. 달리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은...
어? 선생님들 말 안 듣는 나쁜 아이가.
어?
여기 있네. 와, 뭐야? 와, 씨. 이 할미가 숨겨줄까? 와, 자, 그래서 오늘 고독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정말 징그럽네요. 와, 씨. 오, 여기까지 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자, 그러면 저는 간간히 하는 방송 온량TV 였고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언제가 될 때 다음에 다시 또 간간히 찾아 만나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힘들더라도 파이팅 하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힐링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